안녕하세요, 김택입니다. 아이폰은 과거에 비해 성능이 나날이 좋아지고 기능도 다양해져 많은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아이폰을 구입해도 그 전에 사용하던 기능들만 사용해서 편리한 기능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도 제법 있는데요. 오늘은 소소하지만 알아두면 유용한 아이폰 사용팁 여섯 가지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아이폰 에잇 레드 에디션이며 아이오에스 십일 점 사 점 일입니다. 첫 번째 아이폰 사용 팁은 화면 아래에서 위로 스와이프하면 등장하는 제어센터입니다. 와이파이부터 음악, 밝기, 미러링 등 다양한 설정을 조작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그저 한 번의 터치로만 조작하던 아이콘들을 꾹 누르고 있으면 큰 창으로 표기되면서 좀 더 디테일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전등의 경우 단순히 온오프만 되는 것이 아니라 단계별로 밝기 설정까지 가능했고, 화면 밝기 조절을 꾹 눌렀을 때는 True Tone 디스플레이, Night Shift 등을 바로 제어할 수 있어서 설정까지 들어갈 필요 없이 빠른 조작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팁은 스크린샷에 있습니다. 스크린샷을 찍으면 왼쪽 아래 생기는 창이 오 초 정도 머물러 있어 눈에 거슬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다행히 연속으로 스크린샷을 찍을 때에는 그 창이 나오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큰 문제는 없지만 은근하게 남아있는 작은 창이 자꾸만 눈에 밟혔고 사라지기까지도 한참 걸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처럼 스크린샷 후에 아래 작은 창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거슬리시는 분들은 스크린샷 후 손가락으로 가볍게 옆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즉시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바로바로 옆으로 치워버리니 이제야 좀 속이 시원하네요. 세 번째 팁은 메모 어플에 있습니다. 아이오에스 기본 메모 어플은 글자 입력뿐만 아니라 사진이나 스케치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Document 스캔 기능이 은근 유용합니다. 메모 작성 중에 문서 이미지를 넣어야 할 때 이 기능을 선택한 뒤에 카메라를 문서에 갖다 대기만 하면 영역 감지부터 촬영까지 모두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여기서 좋은 점은 굳이 문서와 카메라 렌즈를 일직선에 위치시키지 않아도 아이폰에서 촬영 후에 이미지를 정방향으로 보정해주고 문서 부분만 알아서 촬영해주기 때문에 주변에 불필요한 부분이 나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아이폰 사용 팁은 스포트라이트 검색 기능입니다. 기본 화면에서 왼쪽으로 화면을 스와이프하면 등장하는 이 스포트라이트 검색은 생각보다 꽤 똑똑하고 많은 역할을 합니다. 환율을 알아보고 싶을 때 금액만 입력하면 바로 계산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어떤 값과 단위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변환해서 보여줍니다. 마치 대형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팁은 나침반 어플입니다. 이 나침반 어플에는 또 다른 측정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수평계와 각도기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나침반 어플을 실행하신 뒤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슬라이드 해주시면 바로 변경됩니다. 아이폰이 바닥에 놓인 상태라면 두 개의 원과 수치가 표시되는 수평계가 되고, 아이폰을 사진 촬영하듯이 들고 있으면 각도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치가 영일 때 녹색으로 바뀌어 알려주는 센스까지 갖고 있어 상당히 좋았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팁은 키보드 커서 기능입니다. 타이핑하다가 수정해야 할 부분을 발견했을 때 보통은 커서를 터치해서 원하는 부분으로 이동하곤 하는데요. 이보다 더 직관적이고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키보드의 아무 부분이나 꾹 누르고 있으면 자판 표시가 모두 사라지게 되는데요. 이때 터치를 유지한 상태로 움직이면 커서가 같이 이동해 원하는 위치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커서를 터치하기 위해 화면에 손가락을 올릴 필요 없이 바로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고 또 자주 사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이미 소개해드린 여섯 가지 팁을 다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누군가에게는 하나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소소하지만 알아두면 유용한 아이폰 사용 팁을 정리해봤습니다. 혹시 그 밖에 알고 계신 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